자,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거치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핸드폰 거치대를 잘 만들었죠. 아까 전에 씨비알 탈 때 차오가 많이 있어갖고 그냥 대충 걸쳐놓고 하니까 많이 흔들려갖고 못 찍었는데, 어, 절대 안 떨어집니다. 키 돌리고 누를 때 보통 이렇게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데 이건 알에스는 좀 틀립니다. 이렇게 누르고 위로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. 누르고 시동을 너무 안 걸었더니 에어를 여기 뒤에 이제 마, 머플러에서 연기가 나오, 나오거든요. 저걸 봐야 돼요. 그래야지 정상이거든, 연기 나오는 게.